불면증, 치매, 당뇨병? 장 건강에 달려있다. 장 건강과 만성질환의 놀라운 연결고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연약사 심재문이에요. 지난 영상에서 장내 미생물이 우리 몸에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더 흥미롭게 이어가 보려고 해요. 불면증, 우울증, 치매 같은 현대인의 난치병은 물론이고 자가면역 질환과 당뇨병까지 혹시 이 모든 질병이 하나로 연결될 수 있다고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바로 우리의 장이 그 중심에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마이크로바이옴의 놀라운 비밀을 더 깊이 파헤쳐 볼 거예요. 장 건강이 곧 내 건강이다 라는 말, 이제 진짜 와닿으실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불면증과 마이크로바이옴. 혹시 밤에 잠이 안 와서 뒤척이면서 수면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신가요? 그런데 이 불면증이 단순히 스트레스 때문이 아닐 수 있어요. 바로 장내 미생물이 문제일 수도 있거든요. 지난 영상에서 우리 몸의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의 95%가 장에서 만들어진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 세로토닌이 부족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세로토닌이 밤에는 숙면을 도와주는 멜라토닌으로 전환되어야 하는데요. 세로토닌이 부족하면 멜라토닌도 당연히 부족해질 수밖에 없어요. 결국 밤새 뒤척이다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고 몸이 피곤한 상태가 계속되는 거예요. 이렇게 잠을 못 자면 몸이 스트레스 상태에 빠지고 면역력도 약해질 수 있거든요. 재밌는 건 햇빛을 자주 쬐면 장내 미생물이 세로토닌을 더 잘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산책하면서 햇살을 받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이에요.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사실이 있어요. 세로토닌은 햇빛을 받을 때 장내 미생물이 더 활발히 만들어준다는 것이에요. 아침에 햇빛을 받으면서 산책을 하면 세로토닌이 빵빵하게 채워져서 기분도 좋아지고 저녁이 되면 이 세로토닌이 숙면을 위한 멜라토닌으로 변신하게 돼요. 그러니까 아침 30분 햇빛 산책은 불면증 예방에 딱이죠. 게다가 햇빛을 받으면 피부도 비타민 D를 만들잖아요. 그래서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해질 수 있는 것이에요. 이쯤 되면 햇빛은 무료로 제공되는 최고의 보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그리고 음식도 정말 중요해요. 참깨, 해바라기씨, 메밀처럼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을 드세요. 이 음식들은 세로토닌 생산에 필수적인 재료가 돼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 더, 유익균 보충제를 섭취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요즘에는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이 정말 다양하게 나오잖아요. 그 중에서도 장내 미생물 균형을 맞춰주는 활성형 프리바이오틱스와 포스트바이오틱스가 함께 들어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유익균을 보충하면 장내 환경이 안정되고 세로토닌 생산도 더 활발해지는데 가장 좋아요. 그리고 밤에는 스마트폰을 정말 멀리하세요. 푸른빛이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빛이 우리 뇌를 착각하게 해서 밤에도 낮처럼 느끼게 만들어요. 그러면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들고 결국 잠이 안 오게 되는 거죠. 그 대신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셔보세요. 예를 들어 카모마일이나 루이보스 차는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천연 진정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스트레칭도 한번 해보세요. 하루 종일 긴장했던 근육을 풀어주면 몸이 아, 이제 진짜 쉬는 시간이구나 라고 느낄 수 있어요. 여기에 하나 더, 자기 전에 가벼운 명상을 해보는 것도 좋아요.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하면서 천천히 하루를 정리해보세요. 이것만으로도 마음이 차분해지고 수면 준비가 훨씬 수월해질 거예요. 몸도 마음도 편안해지는 이 시간, 정말 소중하지 않나요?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아침을 바꿀 수 있어요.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 우울증과 마이크로바이옴. 우울증에 대해 들어보셨죠? 누구나 한 번쯤은 기분이 가라앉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날이 있어요. 그런데 만약 이런 상태가 계속된다면 장 건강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여기 정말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어요. 우울증이 있는 사람들의 장에는 행복을 만들어주는 미생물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이 미생물들은 염증을 줄이고 기분을 좋게 하는 신경전달 물질을 만들어내요. 그런데 이런 미생물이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염증은 높아지고 우리 몸과 뇌는 마치 화가 난 것처럼 느끼게 돼요. 결국 우울감이 찾아오는 거죠. 더 흥미로운 건 불면증과 우울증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불면증으로 세로토닌이 부족하면 우울감이 심해지고 반대로 우울증이 있으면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들어서 잠을 못 이루게 되는 악순환이 생겨요. 그래서 불면증과 우울증 둘 다 장내 미생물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고 하루가 무기력하게 느껴진다면 장 건강을 한번 체크해 보세요. 장내 세균의 균형을 바로잡으면 몸도 마음도 새로운 활력을 찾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 김치, 된장과 같은 발효 음식을 꾸준히 먹어보세요. 장내 환경이 좋아지면 기분도 한결 밝아지거든요. 그리고 30분 정도 걷기 운동을 해보세요. 건강한 장은 건강한 마음으로 이어지니까요. 그리고 가끔 우울할 때 초콜릿이 당길 때가 있죠? 저도 초콜릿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다크 초콜릿은 장내 유익균을 도와주는 음식이에요. 단, 너무 많이 먹으면 칼로리가 높으니 적당히 드시는 게 중요해요.
치매와 마이크로바이옴. 여러분, 치매가 무섭지 않으세요? 암보다 치매가 더 두렵다는 분들도 많아요. 그런데 희소식이 있어요. 장 건강이 좋아지면 치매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최근 한 연구에서 정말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어요. 치매 환자들의 장내 미생물이 건강한 사람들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치매를 앓는 분들은 유해균이 훨씬 많고 뇌와 몸에 이로운 좋은 미생물들은 눈에 띄게 부족했어요. 그런데 이 유해균들이 문제가 뭐냐면요. 염증을 일으키고 몸 곳곳에 나쁜 신호를 보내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결국 이런 염증이 뇌에까지 영향을 미쳐 기억력 저하나 인지기능 손상을 초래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최근에 다른 연구에서는 장내 미생물 불균형이 치매의 주요 원인 중 하나라는 증거가 점점 더 많이 발견되고 있어요. 특히 장벽이 약해지면서 독소가 뇌로 넘어가게 되는 현상을 장뇌축의 붕괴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바로 치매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 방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발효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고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먹어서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거예요. 그리고 꾸준한 운동으로 장과 뇌를 함께 활성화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지난 영상에서도 장뇌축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장과 뇌는 정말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매일 충분히 자고 발효 음식과 채소를 챙겨 드시는 게 중요해요. 오늘부터라도 뇌와 장 모두를 건강하게 지켜보세요. 글루텐과 자가면역 질환. 여러분, 몸이 이유 없이 피곤하고 관절이 쑤시거나 피부가 자꾸 가렵다면 자가면역 질환일 수 있어요. 지난 영상 중에서도 자가면역 질환에 대해서 다뤘었는데요. 자가면역 질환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외부 침입자가 아닌 내 몸을 공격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자가면역 질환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장내 건강에 이상이 생긴 것 때문이에요. 특히 밀가루 음식에 들어있는 글루텐이 문제인데요. 글루텐은 장벽을 약하게 만들어서 우리 몸의 보호막 역할을 하는 장벽에 틈이 생기게 해요. 이 틈으로 독소와 미처 분해되지 않은 음식 입자가 혈관으로 흘러 들어가면 면역체계가 그걸 외부 침입자로 오인하거든요. 이게 뭐야? 적이 들어왔어? 하고 면역체계가 과민 반응을 일으키면서 결국 내 몸을 공격하는 자가면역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더 흥미로운 건 이 과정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몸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피부 트러블부터 시작해서 관절 통증, 만성 피로까지 모든 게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장벽을 튼튼하게 유지하려면 밀가루 음식을 줄이고 대신 채소와 발효 음식을 섭취해야 해요. 예를 들어 김치, 된장 같은 발효 음식은 장내 유익균을 늘려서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고 염증을 줄이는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이렇게 먹다 보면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기분도 좋아질 거예요. 여러분, 빵이나 면류를 먹을 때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세요. 밀가루 음식을 줄이고 채소와 발효 음식을 중심으로 식단을 바꾸면 몸이 훨씬 가벼워질 거예요. 그리고 단순히 끊는 것만이 아니라 대체할 수 있는 건강한 음식들을 찾아보세요. 예를 들어 쌀가루나 귀리로 만든 제품들이 있어요. 이런 걸 활용하면 스트레스도 덜 받고 건강도 챙길 수 있어요. 당뇨병과 마이크로바이옴. 마지막으로 당뇨병 이야기를 해볼게요. 당뇨병 환자가 꾸준히 늘고 있어요. 그런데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맞추면 당뇨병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기서 주목해야 할 균이 있어요. 바로 아커만시아 뮤시니필라라는 유익균인데요. 이 균은 장벽을 튼튼하게 하고 혈당 조절에도 중요한 역할을 해요. 마치 장벽의 경비병처럼 외부의 해로운 물질이 침투하지 못하도록 지켜주는 동시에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거든요. 그런데 이 균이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장벽이 약해지고 염증이 생기면서 혈당이 쉽게 오르게 돼요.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당뇨병 위험도 커질 수 있죠. 그래서 이 아커만시아 뮤시니필라를 건강하게 키우는 게 정말 중요해요. 방법은 간단해요. 베리류, 견과류, 양파 같은 음식이나 식이섬유 보충제를 자주 드셔보세요. 식이섬유 보충제에는 프리바이오틱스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바로 유익균들의 영양제 역할을 해요. 또 항생제 사용을 조심하셔야 해요. 항생제가 이 소중한 균들을 죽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아침 식사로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현미밥과 채식을 적극 추천해드려요. 유익균들이 너무 좋아해서 파티를 열 정도라고 하니까요. 작은 식단 변화가 장벽을 튼튼하게 하고 혈당도 잡을 수 있는 비결인 것이에요. 장건강, 삶의 질을 결정한다. 여러분, 장은 단순히 음식을 소화하는 기관이 아니에요. 이 작은 기관이 우리 몸 전체를 책임지는 컨트롤 타워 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불면증, 우울증, 치매, 자가면역 질환, 당뇨병까지 이 모든 것이 결국 장건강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 이제 믿으시겠죠? 생각해보세요. 매일 먹는 음식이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다면 얼마나 놀라울까요? 장내 미생물은 우리가 보지 못하지만 매 순간 우리와 함께 숨쉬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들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곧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지키는 첫걸음이에요. 장건강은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에요. 삶의 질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도구인 거예요. 여러분의 장이 행복해지면 몸도 마음도 웃을 수 있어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아침 산책, 발효 음식 한 숟가락, 현미밥 한 그릇, 그리고 유익균 보충제까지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수 있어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주변 분들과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이 채널과 매일 함께 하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